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애플 제품 할인 관련 총정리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입한 아이패드 에어 5 세대 스페이스 그레이에 대해 솔직한 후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2021과 비슷한 성능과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가격은 훨씬 저렴한 제품입니다. 저는 아이패드 프로가 필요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고성능 태블릿을 원했기 때문에 선택했습니다. 그럼 디자인, 디스플레이, 성능, 카메라, 배터리, 그리고 액세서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홈 버튼은 없고 지문 인식 센서는 전원 버튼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디자인이 깔끔하고 심플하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파란색을 추가하여 총 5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뒷면의 마감이 매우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개인적으로 스페이스 그레이가 가장 고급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USB-C 포트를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라이트닝 포트를 사용했는데 USB-C 포트를 사용하면 더 빠른 데이터 전송과 외부 디스플레이 연결이 가능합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